십오일 월요일 찾아오는 아침 예배에 참여한 모든 대학 청년부 공동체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새로운 한 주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한 주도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시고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성관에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 에바 한 기름 사분의 일 힌을 섞어서 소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시내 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 그 전제는 어린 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일 년 되고 흠없는 숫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수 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삼의 기름 섞은 소제와 숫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이의 기름 섞은 소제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일의 기름 섞은 소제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포도주 반 힌이요 숫양 한 마리에 삼분의 일 힌이요 어린 양 한 마리에 사분의 일 힌이니 이는 일 년 중 매월 초하루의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구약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절기를 쫓아 매년 헌신과 사랑의 삶을 살았습니다. 각 절기들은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사귐을 나누는 즐거운 축제였습니다. 시기와 방식은 다를지라도 교회 또한 동일한 정신과 가치로 그 헌신과 기쁨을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구약의 절기는 어떤 의미를 가져야 할까요? 매년 일월 십사일 유월절을 지키고 한 주간 무교절을 지키게 합니다.
이 날들은 그 헌신과 사랑을 더 풍성히 표현해야 하며 아무도 일하지 말고 기억과 나눔과 사귐의 시간으로 보내야 합니다. 오늘 우리도 절기들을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과 구원을 기리는 시간을 기억과 감사와 풍성한 사귐으로 보내야 합니다. 칠칠절에는 처음 익은 곡식을 추수하여 소제로 드립니다. 땅과 소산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돌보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모든 날을 감사로 보내야 하나 감사절을 정한 것은 더 풍성한 감사와 나눔을 위해서입니다. 넘치는 감사를 표현하고 나눌 줄 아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새해 첫날에 부는 나팔은 한 해의 시작을 알리고 다른 달과 구별합니다. 다시금 언약에 충실할 것을 다짐하며 베푸신 은혜에 화답합니다. 속죄일은 언약교제에 참석하기 위해 꼭 필요한 절차입니다. 한 해를 속죄로 시작하는 그들을 보며 주님을 기억하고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신약의 교회는 모든 날이 다 주님의 날이며 거룩하고 성스럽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공동체로서 구원을 함께 기억하기 위해 교회력을 정했습니다. 율법과 같은 규범은 아니지만 교회력을 따라 예배할 때 더 풍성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옛 백성들이 절기를 따라 구원을 기억하고 누리며 살았듯 오늘 우리도 교회력을 따라 구원을 기억하고 누리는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